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직장인 투잡 유튜버 두더지개미입니다. 오늘은 대리운전 투잡을 하려고 생각 중이고요. 제가 이름을 붙였는데 신데렐라 대리운전이라고 12시 안에 집에 다시 들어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대리운전을 하려고 합니다. 왜냐면은 저는 투잡으로 대리운전을 하고 있으니까 다음날 생활에 지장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의지적으로 무슨 일이 없으면 신데렐라처럼 12시 안에 집에 들어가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7시 반 정도 되는데 신갈 오거리나 이쯤에서 어떤 콜이 잡힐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쪽에 먹자골목이 있어가지고 좀 잘 잡힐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는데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그럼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길 지나가고 있는데 첫 번째 콜 잡았습니다. 첫 번째 콜 되게 빨리 잡았는데 지금 동탄 가는 콜이거든요. 네, 여보세요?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대리운전 기사입니다. 한 5분 정도 걸리겠습니다. 예, 금방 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시 지금 40분밖에 안 되는데 첫 번째 콜을 잡아서 되게 운이 좋은 것 같아요. 바로 가보겠습니다. 네, 첫 콜 무사히 완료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8시 20분 정도 되고 한 20분 정도 운행했고 운행 거리는 한 10km 정도였습니다. 요금은 22,000원이었습니다. 같이 탔던 아저씨가 약간 풍채도 좀 있으시고 무섭게 생기신 분이었거든요. 그래서 타자마자 계속 막 혼잣말로 이렇게 계속 욕을 하시는데 좀 무섭기는 했어요. 그래도 저한테는 뭐라고 하진 않았으니까는 다행이고요. 잘 콜 끝내고 왔습니다. 여기가 동탄역 근처라고 하는데 저는 동탄역 처음 가보거든요. 근데 말하는 도중에 두 번째 콜 잡았어요. 여기에서 병점 가는 콜이고요. 지금 바로 <laughs> 무슨 말 하려고 했는데 그냥 바로 잡혀가지고 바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앞이네요. 네, 두 번째 콜 완료하였습니다. 운행 시간은 한 10분, 15분? 요 정도 됐던 것 같고 콜 요금은 19,000원 나왔습니다. 타신 분이 부부였는데 차가 있는 주차장이 지하 2층이었는데 그 남편분이 전화하시면서 지하 1층이라고 알려주셔가지고 제가 조금 헤맸거든요. 근데 그 모습을 거기 아내가 본 모양이에요. 그래가지고 남편한테 막 사과하라고 그랬는데 뭐 저는 그렇게까지 뭐 안 해도 되는데 뭐 여튼 뭐 사과도 한번 받았고요. 그리고 뭐 여기가 옛날에 뭐 저 막 옛날에 소개팅 할 때나 이럴 때도 한번 와봤던 것 같은데 이쪽이 장소가 되게 좋거든요. 막 카페 같은 것도 되게 많고 또 여기 주변에 병점역도 있고 해가지고 네, 이 주변에서 한번 콜을 기다려 볼 텐데 뭐 좀 동탄 아래로 내려왔으니까 더 아래로 가는 거는 좀 없이 용인이나 수원 쪽 이상으로 가는 거를 목표로 하고 프로 단독 배정권 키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9시 정도 됐는데 또 이제 콜이 아까 전처럼 잘 잡혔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저는 병점역 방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한 10분 정도 기다리다가 세 번째 콜 잡았어요. 장안구 정자동 주민센터로 가는 길인데 서수원 쪽인 것 같은데 아직 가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일단 시간이 늦지 않았으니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9시예요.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대리기사입니다. 예, 가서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약간 좀 불안한데? 전화가 끊긴지 모르고 옛날에는 이 거리를 15,000원에 갔었는데 지금 26,000원이라고 엄청 불만을 토로하시는데 설마 취소하는 건 아니겠죠? 빨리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네, 세 번째 콜 완료하였습니다. 아우, 약간 좀 지쳐 보이지 않나요 지금? 운행 시간은 한 30분 정도 됐고 여기는 수원시 장안동이라고 하는 화서역 근처인 것 같아요. 아우, 근데 진짜 제가 만났던 분 중에 거의 역대급 한 top 3 정도 되는 진상이었어요. 막 술이 엄청 취했는데 자기는 술 안 취했다고 하고 저를 한 20분 정도 기다리게 했거든요. 전화기가 막 꺼져 있다고 하면서. 그래서 전화를 계속 안 받으니까 저는 콜이 취소된 줄 알고 한 10분만 더 기다려보자 했는데 거의 끝날 시점에 다시 연락이 와가지고 콜을 타게 되었어요. 근데 뭐 탔는데 계속 막 뭐 알 수 없는 말들 하고 막 자기 안 취했다 그러고 막 그러는데 그냥 뭐 얘기를 잘 못 알아들으니까 뭐 난 네, 아 그렇군요, 뭐 아 네 그랬어요 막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저한테 막 시비를 걸고 있어가지고 아, 저기 깜짝 놀랐어요. 막 진짜 약간 웃는 표정으로 막 사람 죽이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 좀 약간 무서웠는데 그래도 계속 잘 기분 맞춰드리고 계속 이렇게 우쭈쭈 해드려가지고 어떻게 잘 마쳤습니다. 끝나고 나서는 또 현금도 안 가지고 계셔가지고 은행 가가지고 막 이체하기도 하고 계속 막 요금 비싸다고 뭐 원래 10,000원 아니냐, 30분을 운전했는데 어떻게 10,000원이 되겠어요 아저씨. 그래도 잘 마무리한 것 같아요. 이 근처에 뭔가 대리기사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뭐 수원 쪽이나 뭐 용인 쪽으로 가는 콜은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한 10시 정도가 됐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제 마음속에 있는 신데렐라가 올라오고 있거든요. 12시 정도 되면 집에 들어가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는 좀 위로 올라가는 콜은 거의 잡지 않고 용인으로 가는 콜이나 분당이나 뭐 수원 이쪽 근처 콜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15분 정도 기다렸는데 콜이 거의 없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잘 아는 동네인 수원시청역으로 버스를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아니야, 근데 지금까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버스 타고 가다가 네 번째 콜을 잡았어요. 이게 지금 분당동으로 가는 건데 약간 분당의 끝자락인 것 같거든요. 좀 외진 곳이긴 한데 한번 도전해본다고 생각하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1분 여기 앞이네. 네, 네 번째 콜이었나요? 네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운행 시간은 한 33분 정도 되고 예상 요금이 27,000원이었는데 28,000원으로 올라서 28,000원을 수령하였습니다. 여기가 분당동이라는 곳인데 이쪽 동네가 되게 조용하면서도 맛있는 데도 많고 살기 되게 좋은 동네 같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기억이 있었는데 손님도 아까 전에 그 손님이 엄청 막 그 진상이어서 그런지 이번에 손님은 그냥 뒷자리에 앉아서 아무 말도 안 했거든요. 근데 이제 라디오에서는 음악이 흘러나오고 손님은 그냥 자고 있고 이러니까 저 혼자 진짜 얼마나 힐링이 된다고 생각했는지 몰라요. 아, 정말 정말 진짜 팁 주는 것까지는 생각 안 해도 그냥 가만히만 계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오후 11시 정도 됐어요. 지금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좀 있으면은 제가 살고 있는 신갈 오거리로 가는 버스가 끊길 거예요. 저도 한 4콜이나 뛰어서 조금 피곤하기도 하니 한 콜 정도만 더 받고 용인으로 가는 거였으면 좋겠네요. 용인이나 수원 가는 거 한 개만 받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잘 되었으면 좋겠네요. 저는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서현역 이쪽으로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제발 서현이 형 믿는다. 진짜 용인으로 가는 신갈오거리로 가는 복귀콜 떠라. 와, 진짜 이거 오늘은 진짜 잘 되는 날인가 봐요. 이런 적이 없었는데 콜 잡았는데 이 정도면은 진짜 거의 집에 가는 수준이거든요. 진짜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저쪽에 지금 이제 반대편에서 고객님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한 운행 시간은 한 25분 정도 됐었던 것 같고, 요금은 한 22,000원 정도 나왔어요. 지금 시간이 한 11시 40분 정도 되거든요. 아까 출발하기 전에 제가 신데렐라 대리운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12시 전에 집에 들어가는 거를 목표로 한 거거든요. 지금 이제 여기서 집까지 들어가면은 한 30분 정도? 40분 정도 걸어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 짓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네, 이제 집으로 들어가고 있으니까 정리를 해야겠어요. 와, 근데 오늘 정말 성공적인 날이었어요. 첫 콜부터 동탄으로 가가지고 그 주변에서 맴돌다가 거기 수원으로 가고, 수원에서 분당으로 가고, 분당에서 다시 이쪽 신갈오거리로 오다니 정말 이거 정말 운이 좋은 거 맞죠? 진짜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기분이 너무 좋네요. 네, 총 5콜 탔고 요금은 11만 7천원 정도가 나왔어요. 11만 7천원이 나왔고요. 수수료 제하고 버스값 제하고 하면은 약 9만 1천원 정도입니다. 이 정도면은 1시간에 한 2만원 정도 번 건데 정말 전 만족합니다. 이것보다 더 잘 벌 수 있나요? 아, 매일매일이 정말 이랬으면 좋겠네요. 근데 제 경험상 이런 일은 <laughs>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여튼 기분이 너무 좋고 다음에도 이런 행운이 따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밤에 가가지고 집에서 혼자 맥주 마시면서 오늘의 이 운을 축하하는 자리를 마련해야겠어요. 여러분도 대리운전을 하신다면은 운이 이렇게 따라서 좋은 콜들만 있길 바랄게요. 네, 여러분 그러면 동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후후! 후후! 만세! 후후!